송가인 가족에게 축복이 왔습니다. 트로트 스타 송가인의 가족에게 특별한 축복이 찾아왔다. 그녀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미지와 함께 가족과의 화목한 모습으로 사랑받아온 송가인은 이번 소식을 통해 팬들과 대중에게 또 다른 기쁨을 전했다. 최근 송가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함께 축복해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가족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송가인과 가족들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행복한 분위기를 자아내 팬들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졌다. 송가인의 가족에게 찾아온 축복은 가족 구성원의 새로운 시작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가족이 서로 사랑과 응원으로 하나가 되는 순간 그 자체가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특별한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주었어요 라며 소감을 밝혔다. 팬들은 송가인의 소식에 항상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이 정말 멋져요. 송가인 씨 가족에게 더 많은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송가인 가족의 화목한 모습은 팬들에게 따뜻한 영감을 주며 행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한다. 그녀는 또한 제가 지금까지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었던 이유도 가족의 사랑과 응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번 기회에 그 사랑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 송가인의 음악과 무대는 그녀가 받은 가족의 사랑과 축복에서 비롯된 진정성이 담겨 있음을 많은 팬들이 공감하고 있다. 그녀의 진솔한 목소리와 가족에 대한 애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의 가족에게 찾아온 축복의 소식은 그녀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기쁨과 감동을 선사했다. 앞으로도 그녀의 가족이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하길 바라며 그녀의 음악 활동 또한 더욱 빛나길 응원한다. 칠 년 무명 송가인, 대박날 관상이었다. 놀라운 싱크로율에 깜짝. 트로트 여왕으로 자리 잡은 송가인의 성공 비결이 관상에서부터 예고되었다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녀의 인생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최근 한 관상 전문가가 그녀의 얼굴을 분석하며 송가인이 대박날 운명을 지녔다고 전해 놀라움을 더했다. 송가인은 데뷔 이후 약 칠 년간 무명의 설움을 겪으며 자신의 음악을 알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화려하게 이름을 알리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우뚝 섰다.
그녀의 밝고 건강한 이미지, 독보적인 음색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원동력이 되었다. 최근 한 방송에서는 송가인의 얼굴을 중심으로 관상을 분석하며 그녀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조명했다. 관상 전문가에 따르면 송가인의 이마는 넓고 깨끗하여 이는 좋은 기운과 지혜를 상징하며 운이 트이는 시기를 예고한다고 한다. 또한 그녀의 눈썹과 눈매는 정직함과 진정성을 나타내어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고 분석했다. 전문가는 이어 송가인의 관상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결국 성공으로 보답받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 특히 그녀의 입술 모양은 자신감과 결단력을 상징하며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는 에너지가 느껴진다고 덧붙였다. 이 같은 분석에 팬들은 송가인 씨는 노력으로 운명을 스스로 개척한 사람이다. 관상도 중요하지만 그녀의 열정과 진심이 더 큰 성공 요인이라며 그녀의 행보를 응원했다. 송가인은 오랜 무명 생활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던 열정과 가족의 지지 속에서 성장해왔다. 그녀는 과거 인터뷰에서 힘든 시절도 있었지만 내가 사랑하는 음악을 포기할 수 없었다. 나의 노래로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이 나를 버티게 했다고 밝혔다. 이제는 명실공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은 송가인. 그녀의 관상이 보여준 대박의 운명은 결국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으로 현실이 되었다. 앞으로도 그녀가 펼쳐나갈 음악 인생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